여러분, 혹시 밥만 먹으면 배가 꾸르륵거리고 가스 차고 똥배 때문에 바지 단추 잠그기 힘든 분들 계신가요? 저요. 아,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다행이다. 자, 그럼 지금부터 위장병 탈출을 위한 식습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급하게 먹지 마세요. 네. 밥 빨리 먹는 게 죄인가요? 네, 죄입니다. 음식을 빨리 먹으면요, 뇌가 아직 배 안 부르다 라고 착각해서 과식을 하게 돼요. 게다가 제대로 씹지 않아서 소화불량까지. 최소 20번 이상 꼭꼭 씹어 먹는 습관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밀가루, 설탕, 술은 줄이세요. 아, 빵, 라면, 케이크 저랑 평생 함께 가야 하는 친구들인데. 밀가루, 설탕, 술은요, 위장 건강의 적. 장내 유해균의 먹이가 돼서 염증을 일으키고 뱃속을 난장판으로 만들어요. 생각만 해도 끔찍. 빵, 라면, 케이크는 가끔, 아주 가끔. 오늘부터 저와 함께 위장 건강 되찾고 뱃살도 빼고 건강한 삶을 누려봐요. 아자아자 화이팅!